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우선 그 어려운 정치 환경 속에서도 특별하게 저를 선택해 주신 것은 각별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역의 여러 가지 현안 문제를 비롯해서 미래 발전에 대한 열망이 반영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국회에 들어가게 되면은 그에 대한 보답으로서 지역 주민들에게 감사를 표하려고 합니다. 그것을 지역 주민들의 공으로 돌립니다.
네. 그 나름대로 좀 힘든 선거 운동을 하셨잖아요.
네.
가장 힘들었던 때가 좀 어느 때로 좀 기억에 남으시나요?
물론 체력적으로도 한 4개월간 했으니까 상당히 힘들었죠. 근데 문제는 사회의 그 여론조사 있잖아요. 그에 대한 신뢰성 없는 여론조사를 어떤 의미에서 정략적으로 이렇게 해서 배포를 하고 그래서 상대방을 곤경에 빠뜨리려는 현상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여론조사에 대해서 공정성을 기해야 되지 않느냐, 신뢰성을 기해야 되지 않느냐, 그런 것이 가장 어려웠다고 봐도 됩니다.
네. 첫 이제 국회 입성이 되셨는데 뭐 남다른 이렇게 목표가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의정 활동 어떻게 하실 건지.
네. 저는 지금까지 공직생활 34년을 결산해서 본다면은 우리 사회를 어렵게 하는 것, 우리 국민들의 고통을 주는 것은 크게 두 개라고 생각합니다. 첫째적으로는 국가적으로 보면 사회가 너무나 빈부격차가 양극화로 이렇게 치닫고 있습니다. 지금 새누리당이 어려운 것도 성장 일변도로 가다 보면서 빈부 양극화가 더 벌어진 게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국가의 정책이나 제도나 법률에 의해서 누구 특정 계층이나 특정 분야가 너무나 특혜를 받으면은 다른 공간에 투입될 에너지나 자원 이런 것이 한 곳으로 쏠리기 때문에 사회 빈부간을 더욱 격차를 벌이거든요. 그래서 국회에서 만든 법률이나 제도는 빈부격차를 오히려 조장하느냐 마느냐에 대한 영향평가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흔히 우리가 보면 대형 빌딩을 짓거나 대형 무슨 골프장을 한들 때는 환경영향평가나 교통영향평가 하지 않습니까? 이제는 빈부 갈등을 유발하는 또는 빈부를 격화시키는 이런 영향평가를 해서 그에 맞는 대안을 가지고 시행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지역적으로는 강남북 차별에 관한 것이 많습니다.
서울시나 중앙정부가 강남 편중으로 모든 정책을, 다시 말해서 도시계획정책, 주택정책, 무슨 재정정책, 체육 문화정책, 이런 것이 모두 강남권을 위한 제도가 돼버렸습니다. 물론 의도하지는 않았지만은 역대 정부가 장기간 오면서 강남에 투자하는 것이 최고의 가치이냐, 그리고 또 그쪽으로 무슨 확장을 시켜나가는 것이 최고의 정책이냐, 이렇게 인식이 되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강북권은 날로 침체되고, 그래서 강북권에 뭘 투자하는 것은 잘 안 올라가고, 그것이 시장으로 확산돼서 아예 대기업이나 중소기업 할 것 없이 강북권에 투자하면 오히려 손해다. 강남권에 가야 된다. 그래서 강남북 차별 정책을 이제는 철폐해야 된다. 구체적으로 교육정책에 대한 차별, 주택정책에 대한 차별, 도시계획정책에 대한 차별, 또 나아가서 재정제도에 대한 차별, 이런 것이 총괄적으로 작동됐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하나 제거하고 없애야 된다. 그래서 저희 중심적인 정책 코드라고 한다면 첫째, 사회 양극화 해소, 지역적으로는 강남북 차별 철폐, 이 두 가지를 국회에 가면 중점적으로 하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노원에 대해.